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는 세무대리인이 작성한 성실신고 확인서를 첨부해 오는 6월 30일까지 2016년 귀속 종합소득세를 신고 납부해야 하는데요. 종합소득세 성실신고 확인제도 지금 알아봅니다.
국세청은 개인 사업자의 성실신고를 유도하기 위해 2012년 종합소득세 신고부터 성실신고 확인제도를 시행했는데요. 따라서 수익금액이 일정 규모 이상인 개인 사업자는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장부기장 내용의 정확성 여부 등을 세무대리인에게 확인받은 후 신고해야 합니다. 특히 농어업을 비롯해 도소매업, 부동산 매매업 등은 2016년도 수익금액이 20억 원 이상인 경우 적용 대상인데요. 또한 제조, 음식 숙박업과 전기, 수도, 건설, 운수, 출판, 영상, 금융보험업 등은 2016년도 수익금액이 10억 원 이상인 경우 적용 대상이며 부동산 임대업, 부동산 관련 서비스업과 교육 서비스업, 예술 스포츠 및 여가 서비스업 등은 2016년도 수익금액이 5억 원 이상일 경우 적용 대상입니다. 그렇다면 사업자가 두 가지 이상의 업종이나 두 가지 이상의 사업장을 경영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업종이 같으면 수익금액을 합산해 성실신고 확인 대상을 판단하는데요. 다만 업종이 다른 경우에는 주업종의 수익금액에 주업종 외의 업종의 수익금액을 따로 계산해 더한 금액으로 성실신고 확인 대상을 판단합니다. 이렇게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성실신고 확인서를 첨부해 신고하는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와 의료비, 교육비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는 세무전문가 수수료 등 성실신고 확인에 직접 사용한 비용의 60%를 100만 원 한도 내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성실신고 확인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고자 하는 때는 종합소득세 신고 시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할 때 성실신고 비용 세액공제 신청서를 작성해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세액공제 신청을 하면 됩니다. 또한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2018년 12월 31일이 속하는 과세연도까지 의료비와 교육비를 지출한 경우 지출한 금액의 15%를 해당 과세연도의 사업소득에 대한 소득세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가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사업소득에 대한 산출세액의 5%가 가산세로 부과되며 또한 납세협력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성실신고 확인서를 제출하더라도 확인서 내용에 부실하게 확인한 혐의가 있는 경우에는 엄정한 사후검증을 비롯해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는데요. 특히 국세청에서는 지출 비용에 대한 계산서, 현금 영수증 등의 적격증빙 수치 여부와 함께 장부에 기록된 거래액과 적격증빙이 일치하는지를 조사해 과다 비용 항목을 확인하는 만큼 허위로 신고 내용을 작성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또 유학이나 군복무 중인 사람에 대한 가공인건비를 계상하지는 않았는지, 접대성 경비나 가족 개인 경비 등을 비용으로 계상하지 않았는지 중점 점검하는데요. 이 밖에도 개인적 경비를 변칙 계산해 접대비나 여비교통비로 처리하지 않았는지 체크하는 것은 물론 가정용 차량 유지 관리비를 회사 비용으로 처리하지 않았는지도 주요 확인 대상입니다. 아울러 성실신고 확인 세무사가 확인을 제대로 하지 못한 사실이 밝혀지는 경우에는 성실신고 확인 세무사 등에게도 징계 책임이 있는데요. 특히 성실신고 확인서 작성 과정에서 납세자의 요청 등에 따라 사실과 다른 내용을 부실하게 확인해 제출하는 세무대리인에 대해서는 관련 규정에 따라 직무를 정지하는 등 엄정하게 조치할 예정입니다. 성실신고 확인 대상 사업자는 일반 사업자보다 신고 기한이 한 달 더 부여되는 만큼 신고에 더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특히 사실과 다르게 신고할 경우에는 추후 사후 검증이나 세무조사로 인한 가산세 부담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성실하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